무료 소통방 하단 링크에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코인하는 겸둥입니다. 리플 소식, 호재 소식 하나 들고 왔습니다. 리플 지금 MFS 아프리카와 파트너십, ODL 솔루션 확장. 지금 파트너십을 해서 ODL 솔루션을 확장하고 되고 있다고 이제 발표를 했고, 이 아프리카 그 세계 1조 달러의 모바일 머니 가치를 70% 보유하고 있대요. 그래서 더욱 강할 것이다 라는 지금 호재 기사가 떴네요. 국경을 넘어 송금한 것과 마찰과 병목 현상을 줄인다라는 내용이 트위터와 함께 같이 이렇게 지금 큰 호재가 떴는데, 리플 차트 보시면 지금 완전 바닥 찍고 지금 이렇게 급등 나왔다가 다시 올라가려고, 계단식으로 올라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기사들이 떴음에도 불구하고 크게 급등이 나오지 않는 건 지금 비트코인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이지만, 그래도 지금 조금씩 모아간다고 한다면, 그리고 물려 있으신 분들 기다려 주신다고 한다면 솔직히 리플은 아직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거래량 터져주면서 올라갈 수 있는 거, 이런 지속적인 대응은 저희 1대1 상담 남겨주시면 제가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한 코인들 잡지 마시고 가지고 있는 것부터 먼저 정리를 해가면서 어떻게 정리할지 손절할지 그런 것들도 다 기술이기 때문에 1대1 상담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